자, 퀄리타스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이 됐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시작해 주세요. 자, 오늘 이제 뭐 큰 변동 없이 주가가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에 좀 이렇게 맞닥뜨리고 있는 그 주가로 지금 잘 유지가 되고 있는 퀄리타스반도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지난주에 이 지난해 영업손실 백십삼억으로 적자가 좀 지속이 됐다라고 하는 이러한 좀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앞으로 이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어줘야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있어서도 다시 한번 또 이제 주가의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뒷받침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서 왔었습니다. 그죠? 이제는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어줘야 하는 이제 성장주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이제 작년 연말과 올해 초에 올랐던 것은 이 에이아이에 대한 반도체 기대감에 이제 좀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제는 진짜 실적이 좀 받쳐줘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 에이아이의 성장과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성장이 곧 실적으로 이어, 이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상대적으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대형주가 좀 강하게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기업의 어떤 value up 이런 부분들이 계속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에이치비엠 쪽 관련해서도 지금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상대적으로 이 씨엑스엘, 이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라고 하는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퀄리타스 반도체와 이제 뭐 파두, 엑시콘, 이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네오셈, 오킨스 전자까지 이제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뭐 파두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이 사 분기 실적 쇼크가 이제서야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좀 그런 모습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되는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찌되었건 이제 이 이십일선 위쪽으로 다시 한번 돌파 매매가 나오게 될 것인지, 돌파 흐름이 나오게 될 것인지 좀 지켜보셔야 하는 부분이고요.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 포착이 되면은 여러분들께 또 공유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역시나 이후로 또 이제 매수 타점이 잡히게 되면 여러분들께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공유 받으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이렇게 좀 수익을 쌓아 나가고, 나가고 계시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돼요. 자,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이렇게 광무, 뭐 텔레칩스 이런 종목들 또 수익 볼 수 있도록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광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좀 찍어 드리면서 상승은 계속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었습니다. 자, 광무 한번 볼까요? 오늘도 역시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틀 연속 반등뿐만 아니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 거래일째 지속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만 잡으셨어도 충분히 십 퍼센트 이상 단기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이월 십구일 오전에도 역시 당연히 공유를 해드렸겠죠. 자, 우선 미스터 블루 이제 오전에 또 장 시작하기 전에 공유를 해드렸고요. 나노엔텍 역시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전에 미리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이제 미리 확인하시고 장 시작과 함께 준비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실시간 소통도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도 이렇게 개별적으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공유해드리고 나서 이제 미스터블루 그리고 나노엔텍 이렇게 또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하시고 꾸준하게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스터블루 잠깐 보고 갈게요. 자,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에도 오늘 오전에 삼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시작을 했고요. 최고 십육 퍼센트까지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나노엔텍 한번 볼게요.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자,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 지금 거의 뭐 상한가 지금 달성을 하고 잠깐 내려와 있는데, 자, 이렇게 일 퍼센트 상승하고 시작을 했고 상한가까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무려 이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은 큰 수익이 단기간 안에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미스터블루 역시도 장시초가 딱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방 초대해 드릴 거고요. 정보방 들어오셔서 확인을 꾸준하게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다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검색식 사용이 가능하신 분들은요, 무료로 다 제공을 해 드리고 사용하시는 방법 전부 다 세팅해 드릴 거니까 이거 돈 주고 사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로 돈 주고 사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무료로 다 드리니까 받아 가셔서 적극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꾸준하게 수익 잘 만들어 가시기 바랄게요. 자, 이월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일주일에 총 세 분 추첨해서 금 한 돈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꼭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매일 지금 열 분 추첨하고 있으니까요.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 전 증권사 사용 가능하니까 꼭 예수금으로 전, 전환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전환하셔서 꼭 매일같이 공유해 드리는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목돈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날 명절 현금 이벤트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추천 명단 받고 있으니까요. 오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융투자 상품권 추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참여 문자 남겨주셔서 금 한 돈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내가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소통방에도 좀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이 오픈 에이아이 샘 올트먼 씨이오가 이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을 위해서 이 대만의 이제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과 에스케이를 만나고 갔죠. 그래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에 대한 어떤 가시권에 지금 현재 어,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앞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자체적으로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자 구, 무려 구천삼백조 원, 아, 정말 이 일경에 가까운 규모의 투자 유치에 나섰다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소식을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이제 하나의 동맹이 돼서 이제 시장을 주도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지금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모든 기업들이 반도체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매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엔비디아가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점유율을 무려 팔십 퍼센트를 지금 현재 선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품귀 현상이 지속이 되고 있고, 엔비디아 역시도 이제 인텔과 협력을 하려는 그러한 지금 또 움직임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앞으로 이 반도체 에이아이를 도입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를 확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계속 부각이 될 것이고, 앞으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인 씨엑스엘의 시장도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점점 상용화로 가는 단계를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지난 영상에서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피씨엘이 이제 육 점 영, 피에이치와이, 아이피, 그래서 이 반도체 설계 자산을 지금 현재 또, 어, 개발하고 있고 보유하고 있는 퀄리타스 반도체이기 때문에 좀 앞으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아닌가라고 지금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 내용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자, 이제 바로 이러한 내용인데, 자, 퀄리타스 반도체는 이미 피씨엘이 육 점 영, 피에이치와이, 아이피 기술을 개발 중이다 라는 겁니다. 이 고속 데이터 전송을 위한 인터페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뒤에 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도로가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 점 영이면 육 차선 된다, 육 차선 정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피씨엘이 사 점 영보다 두 배가량 빠른 속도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르면 올해 말 그리고 내년 초부터 공급 계약을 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니까 장기적으로 쭉 이 우상향의 어떤 추세가 이어지게 될 것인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딱 추세 하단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잘 지지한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제 금요일에 저녁에 일월 미국의 생산자 물가 지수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예상치보다 또 상회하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올, 이번 달 역시도 소비자 물가 지수와 생산자 물가 지수는 또 역시나 예상치를 뛰어넘는 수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다음 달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이제 좀 부정적이고 금리 동결 쪽이 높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상반기 안에 또 여러 가지 증시에 대한 어, 개혁이 있을 것으로 지금 점쳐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어떤 내용이에요? 어, 다 당연히 이제 이런 내용이죠. 기업 value-up 프로그램 이십육 일에 이제 어떤 이제 세부안에 대해서 발표가 또 있을 예정이니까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value-up 프로그램 이전에 이 세율에 대한 어떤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세제 지원안, 뭐 이제 자사주 배당 법인세 혜택, 뭐 개인 투자자의 배당 혜택, 대주주 일반주주 배당 소득세 혜택, 뭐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투자 환경이 더욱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여러분들이 단기 수익을 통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대시세 종목 아직까지 참여 안 하셨다면 꼭 참여하셔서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까지도 네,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아홉 배 이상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늦지 않았다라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십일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어, 십이월이죠. 아, 저 십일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다섯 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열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도 이십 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파, 참가를 해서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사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일월 삼일에 이렇게 육천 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일월 삼, 일월 삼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일월 삼일에 이제 저가부터 육천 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다섯 배 이상, 열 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이십칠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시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두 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열 배 이상, 이십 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어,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